도 하시고 노래방 기계도 있어서 노래방도 하시고.
여기는 영화, 이렇게 침실이고요. 어, 자녀들이 마음을 놓죠. 여기 계시면.
안녕하세요. 레이나맘입니다. 오늘은 요즘 모두가 관심 있어 하는 실버타운에 왔습니다. 애틀란타 스와니 아주 교통 좋은 곳 아시플라자 옆에 위치한 에벤 실버타운입니다. 궁금한 시설과 여러 가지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혼자 들어가실게요. 베이사이드도 살고요. 예. 네, 벨브로도 오랜만에 들어보세요. 아, 여기 운동하는데 운동하고 계시네요. 운동하면서 밖에 볼 수 있어서 좋네요. 아, 여기는 수업할 수 있는 공간인가 봐요. 그죠?
네, 여기서 이제 요가도 하시고, 네, 영화 상영도 하시고 노래방 기계도 있어서 노래방도 하시고.
아, 요가 수업. 여기는 영화. 여기서 영화 보시고요.
손주들이랑
아, 여기는 방문자를 위한 놀이방. 이게 언제 생겼죠?
작년 구월 이십칠일 날 열었어요.
아, 작년. 네, 깨끗하고 그냥 호텔인데요, 호텔?
인테리어 되게 모던하게.
네, 여기가 뭐 너무 예뻐서 자꾸 보게 돼요.
제가 물리치료.
아, 물리치료할 수 있는 곳이요?
그래서 외국분들도 오시고 이제 저희
네.
레스토랑 분들도 하시고
음, 미용실도, 미용실도 있어요.
들어오실 거예요.
와, 여기 계셔도 바쁘겠다, 그죠? 굉장히 밝고 깨끗하고 그냥 호텔 같아요.
여기서 이제 바베큐 파티도 하시고.
와, 너무 좋다. 굉장히 넓네요. 해질 때 이렇게 불도 켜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음, 저쪽에 뭐 골프 하실 수 있는 그런 연습장도 있고 예쁩니다. 저희 방을 보여주신다 그래서 곳곳에 이렇게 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또 다른 층이거든요.
그래서
도서관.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주방이 뭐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아, 예쁘죠? 저희 집보다 훨씬 예쁘네요. 이렇게 거실이 있고,
이 방이 너무 좋아요. Koi fish pond가 보이고.
음, 지금 다른 곳은 방에 다 차가지고 여기는 주방이 이렇게 작게 되어 있고 two bedroom. 먼저 이쪽을 볼게요. 이렇게 침실이고요. 여기는 화장실. 부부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네, 후 들어오시면 한쪽 방을 이렇게 거실로 쓰시고 한쪽은 침실로 쓰시고.
음, 네. 이런 퍼니처는 자기 취향대로 갖고 오시는 거죠?
네, 본인 가구를 가지고 오실 수 있고 또 이제 타주에서 만약에 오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니면 원하시면 이제 저희들이 furnish도 해드려요.
네. 음. 네. 아, 이쪽으로 혹시 emergency 상황에 병원에 가실 수 있게 복도 이렇게 크게 해놓은 것 같아요. 강아지도 들어올 수 있다고.
네, 십 파운드 less면은 네,
네. 네. 강아지 실제로 가지고 오신 분들 계세요?
네, 있- 계셔요.
<laughs> 여기는 이제 식사하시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은 뷔페고 점심 저녁은 이제 저희가 다 갖다 드리고 치워드리고.
아,
그래서 아침에 약간 호텔 breakfast 식으로 나오고요.
네. 그러니까 어떤 꼭 규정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자유롭게, 시간도 자유롭고 드시는 것도 그냥 아주 자유롭게.
그리고 점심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술도 드시고 <laughs> 저희 한국 주류 다 있어요.
야. 네. <laughs> 어, 많이 드시나요, 여기서?
다 드려요. 네, 앉아서 이제 티비도 보시고 뭐 노래방도 가고 이렇게.
어. 아, 어, 여기도 굉장히 커서 여기서 식사하셔도 되겠다, 그죠?
네, 여기서 네, 여기서 또 한 달에 한 번씩 저희가 그 fine dining party가 있어요.
여기서도, 여기서도 드시고 아까 거기서도 드시고. 음.
그래서 팀으로 맞춰서 항상 매번 다르게 course meal.
음. 아, 드레스 코드 있고?
네, 맞아요. 그래서 다 저번에 마지막에 했을 때는 이제 summer 뭐 그런 느낌이어서 다 파란색으로 다 꾸며서 course meal로 이렇게 다 드려요.
<laughs> 와. 네. 와. 아, 여기 피아노도 있습니다. 저도 여기 이벤트 있을 때 한번 연주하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아까 처음 들어왔던 그 예쁜 카페가 나오네요.
네.
에벤.
에벤.
난 에덴인 줄 알았어요.
다들 에덴 에덴 하시는데 에벤 실버타운.
아, 에벤 실버타운.
네.
그러니까 뭐 요양원처럼 이렇게 좀 내가 왜 거길 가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는 거, 저는 그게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냥 호텔이다 생각하시고 오시면 가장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조지아 한인타운 중심에 자리한 고급 한국식 고급 실버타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특별하게 뭐 식사는 여기서 해야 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정확하게 드셔야 이런 게 아니라 자유롭게 일단 하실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또 여기 오시면서 밖에 어, 병원이나 사실 여기 이 동네가 너무 좋잖아요. 한국 병원이 많아서 병원에 가실 때도 운전 서비스도 해주신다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차량도 제공해드리고, 어, 여기 주변에 이제 큰 병원들도 있어요.
음.
또 가끔씩 이제 좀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이제 큰 병원이 어떤 병원이 있냐.
네, 네.
여기는 에모리랑 노스사이드 하스피털 또 있고, 또 한국 분들이 이제 개인으로 하시는 그런 뭐 치과나 이제, 네, 다 있고.
아, 그쵸. 음, 음, 음. 사실 근데 자녀분들이 어, 막 이런 데 모시고 싶어도 부모님들이 안 오시잖아요. 내가 해볼게.
네.
내가 뭐 두 다리 멀쩡한데 내가 왜 거길 들어가? 그렇게 보통 말씀하시는데 여기 와보니까 몸이 불편하셔서 들어, 들어오는 거는 전혀 아니고 혼자 계시면 너무 불안해요.
네. 맞아요.
가스불 막 이런 거 저도 항상 전화할 때 아빠 가스불 조심해, 뭐 넘어지는 거 조심해, 문단속 조심해 항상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 오면 자녀들이 일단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네, 이십사 시간 간병인들이 다 있으니까 계속 봐주시고, 또 케어를 받으시는 분들은 또 이제 밤에 주무실 때도 이제 두 시간에 한 번씩 계속 check up을 해드리고, 네.
음, 음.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음, 자녀들이 사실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해요. 못하지. 저, 저도 아버지를 뭐 맨날 전화해야지 하지만 사실 이 주에 한 번도 힘들거든요.
음.
여기서는 자녀보다 낫네요. <laughs>
그렇죠. 뭐 약도 깜빡깜빡 하시니까 약도 챙겨드리고, 네.
맞아, 맞아, 맞아. 어, 분위기가 완전 무슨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지 않고 분위기 굉장히 밝고 호텔 같고 또 드시는 것도 한식 드실 수 있고요.
한국 다녀오신 분들이 이제 하나가 말씀하시는 게 미국에 어쨌든 오래 사시다 보니까 여기 사오십 년 사셨으니까 이제 약간 미국화 된 것도 있고,
맞아요.
와,
네.
그렇더라고요, 그게.
<laughs>
새끼를 낳아가지고 알 낳아가지고 네.
와, 진짜. 어.
네.
그리고 이제 자녀분들도 또 미국에 대부분 사시니까 또 자녀분들이 또 한국으로 또 가기에는 또 큰맘 먹고 가야 되고, 네.
음, 음. 맞아요. 그게 문제네요. 자녀들이 다 미국에서 그래도 사시니까 이곳에 모시면 오기도 너무 편하고 또 와서 게스트룸에 있기도 너무 편하고, 네.
네.
그게 가장 크네요. 마음은 한국에 가서 있고 싶지만 또 가보니까 어, 마음같이 한국이 또 그렇지 않고 이곳이 미국이 그래도 편한데 이쪽 중부 쪽에나 한인타운이 별로 잘 형성돼 있지 않은 도시에 어, 계신 분들은 정말 이곳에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으네요.
네. 맞아요.
음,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래서 위치도 이제 여기 바로 한국 마트다, 마트가 옆에 있고 또 한국 식당이랑 네, 그리고 한국 의사 병원들 막 이렇게 다 많이 있으니까 이제 그분들이 여기 와 오셔서 이제 체험 입주를 며칠 하시다가 이제 경험하시고 다들 여기 너무 편하다고 너무 좋으시다고.
음. 음. 구경 왔는데 저는 조그만 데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규모가 이렇게 큰 데인지 몰랐어요. 와, 한국분이 이런 거 운영하시고 대단하시다.
네.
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 좋은 장소에 한인분이 운영하고 계시니까 어, 마음이 너무 좋으네요. 여기가 궁금할 때는 투어나 여기를 뭐 체험하는 거는 어떻게 연락을 드리면?
그냥 전화로 이제 appointment를 하시면 돼요.
어. 음. 아, 우리 아버지도 여기 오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모시고 오세요, 한번.
진짜.
<laughs>
<laughs> 진짜. 아, 내가 거기 이래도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는 게 난 중요한 것 같아.
맞아요. 이게 이런 분도 계세요. 그 자녀분들이 너무 보내주고 싶으신데 어머님, 아버님이 너무 반대하신다, 안 가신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다가 예, 근데 이제 체험도 아니고 그냥 투어만 오셔도 마음이 많이 여세요.
음. 그냥 체험만 해보자. 음.
그래서 아,
그런데 또 궁금한 게 여기 오려면 혹시 뭐 보증금 같은 거 혹시 많이 내야 되나요?
사실 저희는 보증금은 내실 필요 없고 월별 임대예요.
아, 그래요? 그럼 너무 부담 없다, 그죠?
네. 네, month month lease이기 때문에 이제 그 금액 안에 모든 서비스가 이제 제공이 되는 거죠.
음.
뭐 프로그램이랑 취미 활동 통해서 이제 건강도 유지하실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어, 골프 치러도 나가시고 아니면 뭐 블루베리 피킹 이런 것도 나가시고 네, 그래서 공원도 너무 예쁜 데 많고 하니까 여기서 산책도 나가시고 또 뭐 이벤트를 최대한 많이 해드리려고 해요.
맞아요. 이 종류 너무 좋아요, 블루베리. 예. 맞아요. 음.
그래서 한 달에
맞아요. 사실 우리 부모님 세대가 가장 이제 고생하신 세대인데 노후를 이렇게 좀 여기서 보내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자녀들이 이렇게 권장하실 때 그냥 들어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또 이게 부모님하고 같은 동네만 살아도 괜찮은데 사실 미국이라는 데가 이렇게 살기는 쉽지 않잖아요. 한 분은 부모님은 서쪽에, 자녀들은 동쪽에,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애틀란타는 모두가 이렇게 같이 올 수 있는 중심지고 여기가 교통도 너무 좋고 또 자녀들도 부모님 뵈러 왔다가 장도 보고 <laughs> 위치가 너무 좋아서 일단 마음에 들어요.